이리 와. 아, 야, 근데 뭐 다 오냐! 스킨 구경 왔네, 애들! 자, 20만원짜리 다리우스 스킨 갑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확대? 이거 귀한 모션. 이거 귀한 모션이 멋있어.
우뚝 서리라.
안 멋있네?
실수하지 마라.
도발한 여시. 모션은 똑같네. 야, 아니, 이렇게 비싸게 만들어놓고 모션 똑같이 만들면 어떡해. 너무하잖아. <laughs>
내 목표는 명확하다.
야, 나 근데 이거 점점 못 쓰는 것 같아. 내가 스킨을 뽑으면 너무 못해져. 진짜 신화급 스킨 뽑으면서 잘하는 게 없어.
진정한 힘을 목도하라.
뭐하니? 람머스야. 앞으로 걷다. 와, 멋있지 않아, 근데? 약간 간지. 저거 떴을 때 좀 간지 나더라고. 간지 스킨.
경계하도록.
Q도 좀 앵간 멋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리 와. 아, 야, 근데 뭐 다 오냐! 스킨 구경 왔네, 애들! 스킨 구경 왔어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리 와. 맴매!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목도 조심하고.
왜 왔지?
대적할 수 없는 네 힘.
왜 텔 안 끊었지, 얘? 왜 텔 안 끊었지? 개이득이잖아! 나이스! 다리우스 왕귀했습니다! 다리우스 왕귀설? 오자다리.
환영은 없.
긴장 풀지 말자고? No no. 이건 긴장을 풀어도 될 정도. 3kill이면 긴장을 전혀 안 해도 되죠. 3kill 1어시인데.
멈추지 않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정도면 뭐 막 싸워도 이긴다고 보면 됩니다. 나 Q 다 못 맞추고 막 싸워도 이기죠. 얘 에코 잘못 실화냐? <laughs> 에코 잘했는데 아까? 에코가 제일 잘하지 않았어? 에코가 제일 사람이었는데.
명확하지.
에코 방금 또 죽었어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이거 뭐 프리징 하면서 람머스 오면은 따버리고 뭐 그렇게 하면 되죠. 너무 잘 커버려서. 빵버프에다가 뭐, 아, 너무 쉽겠다, 게임.
룩사스가 우뚝 서리라.
정말 신화급으로 커버렸다. 아, 라인 프리징 알지. 뭘 그냥 밀어야. 그러니까 네가 실버 소리를 듣는 거야. 친구야, 이렇게 잘 컸을 때는 무조건 프리징 해야 돼. 람머스 오지도 못하잖아. 나간 각인데. <laughs> 아, 롤 친추 안 받아요.
경계하게.
뭐야? 람머스 나갔어? 진짜 안 오는데? CS만 천천히 먹으면 돼. 그니까 뭐, 나 완전 CS랑 게임하는 것 같아.
손에 죽어라.
이게 뭐야? 그냥 밀고 가자고? 싫어. 완벽하게 이길 거야.
환영은 없.
뭐야, 여기 있었어. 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있었어! 미친 거 아니야, 너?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런 어이없는. 와! 뭐야! 나간 줄 알았잖아, 친구야! 얼마나 외로웠는데. 알았어. 소원이 그렇다면, 소원이 다이브라면 그렇게 해줄게.
날뛰고 있습니다.
소원이 다이브라면 뭐. 잠깐만. 야! 야! 친구야! 야!
대적할 수 없는 이 힘.
Q 한 번만! 야! 나이스! 다리우스? 팽나이 고맙습니다.
내 목표는 명확하지.
감사해요. 아, 진짜 하기 싫겠다. 아, 진짜 하기 싫겠다. 아, 어떡해, 람머스. 미안해. 게임은 게임이잖니? 이겨야지. 아, 이거 신스킨이긴 한데, 상자깡으로 나오는 거 있죠?
전장의 지배자.
에 빠진 놈.
영혼약탈자 베인이랑 그, 애니 같은 스킨?
까비. <laughs>
이를 내라!
그런 스킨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실수하지 마라.
너 내가 6렙이라서 살려준다. 알았어?
내 목표는 명확하지.
덩크왕보다 예쁜 것 같아. 아, 근데 난 덩크왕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다. 하, 이건 20만원짜리고 그거는 10,000원짜리인데. 돌아버리겠다.
후퇴란 없다.
얘 뭐야? 엄마? 왜 얘가 왔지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방심해라. 방심해. 방심하라고. 나 없어.
난 멈추지 않는다.
좋은 방심이었다. 방심해버렸죠? 다리우스 없다고? 아! 이럴 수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너무나도 아쉽다. 대가리 그냥 한번 찍어버렸어야 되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쳤다고 수업을 해? 내가 우스워? 너 다이브로 죽여줄게. 다이브로 죽여버리겠습니다.
명령은 내가 내린.
감히 수업을 해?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흐아! 흐아!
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.
<laughs> 빅토르는 실력으로 던지는 거고 람머스는 그냥 던지는 거로 리포트 해달래. <laughs> 미친. 아저씨 뭔 템을 가도 이기긴 해. 피씨팩토리에서 컴퓨터 사는데 추천인 저로 하면은 너무나도 감사하죠. 피팩 컴퓨터는 사랑입니다. 저희 피씨팩토리 컴퓨터는 당연히 1등이죠.
후퇴란 없다.
아이, 느그팩이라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당연히 롤 하는 사람이라면은 피씨팩토리 컴퓨터 써줘야지. 다들 그럴 거야. 이게 로딩 속도가 달라. 이런 버러지 같은, 이런 버러지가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아니, 저런 버러지가 감히 다리우스한테? 감히? 아, 뭘 잘해. 아이, 에이, 뭘 잘합니까? 에이, 뭘 잘합니까, 제가. 아이, 별거 없죠? 에이, 또 부끄럽게 또 잘한다고 해주네. 아이. 고속도로 오지죠? 가야지. 오지죠, 오지죠. 이게 또 물이 아니구나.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깝다. 역시 물이었지. 거기까진 물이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게임 퍼펙트 나겠다. 아, 람머스 불쌍해. 진짜. top 고속도로 뚫리고. top 고속도로 뚫리고 갈 곳 없어서 bottom에서 맴돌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<laughs>
내가 내린
아, 불쌍해. 아, 진짜. 나한테 죽긴 싫은가 봐. 진짜 못됐다고? 아이, 원래 잘 크면 못된 거예요. 아, 내가 못된 게 죄라고? 아니에요. 아이, 잘 큰 게 죄라면 죄긴 하죠, 지금. 다리우스의 쏠룡이란? 뭐야, 이거. 잠깐만, 나 죽겠는데? 진짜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S 못 받는다고? 왜? 아니야, 됐어. 한 번 있는 거 정도는 S 받을 수 있어.
멈추지 않는다.
주포 가자고요? 주포? 주포 괜찮을 것 같구만. 이거 한번 딜로 가볼까, 다리우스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나?
다리우스 거들어 가! 야, 다리우스 거들어 가면 얼마나 센데. 양민 학살급 다리우스.
내가 내린
아니야. 나만 가지 않아. 많이 가. 아, 애들이 top 쪽으로는 절대 안 오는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bottom에 왜 가, 자꾸 다? 다 bottom에 가.
다 bottom에 가버리면 나는 뭐 밀어야지.
적이 학살 중
왜? 이제야 무슨 일 있어? 아이 씨부레. 큰일 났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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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바닥 미쳤네, 미쳤. 야, 미쳤 늘어났어. 큰일 났다. 나 다리우스 못하는 거 티났어?
더블 킬.
대가리? 아! 아, 저거 한 번 들고 대가리 찍었으면 잡는 건데, 그죠? 아쉽다. 하이라이트 영상 많이 올려주면 안 되냐고요? 유튜브 하이라이트 영상 하나 제작되는 시간이 8시간 이상 걸려요. 그 8시간 이상 걸리는 걸로 4분 만들어내는 거야. 4분에서 5분 정도. 힘들어. 영상이 그냥 뚝딱 나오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하이라이트 영상 유튜브 나오는 것도 되게 많이 걸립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한 개당 10시간 이상 들어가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5분 뽑는데, 5분. 그런 거라서 많이 업로드가 안 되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 영상도 6시간? 5시간은 걸리고. 그러다 보니까 업로드가 좀 늦은 거라 이해해주세요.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리지. 내 플레이를 봐봐. 최소 그 정도 걸리는 건 당연하지? <laughs> 에, 왜 자꾸 나한테 죽어주는 거 싫어하냐고, 애들이. 일로 와, 뭐해. 친구야, 오랜만이다?
마무리.
뭐야? 아니, 람머스가 자꾸 나 도망쳐. 같이 라인전 하던 앤데. 애들이 나한테는 안 죽으려고 그런다. 똑같이 죽는 건 죽는 건데. 안 죽어줄라 그래, 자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리 와. 너도 일로 와. 다 와. 지금부터 대가리 한 대씩이다. 야! 대가리! 아이고. 대가리! 야! 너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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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서 와.
억제기를
대가리는 처음이지? <laughs> 이리 와. <laughs>
전설의
뭐야, 피즈도 엄청 세네?
아, 뭐 깔끔하게 끝내야겠다. 친구야, 친구야. 너 왜 난 못 보냐? 안 보는 거냐? 무시하는 거냐? 나 니 똥이야! 나 니 똥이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집에 가야지. 집에 갈 거야, 집에 갈 거야. 아, 씨부레. 일로 와봐. 아, 진짜 이거 다리에서 뚜벅이 이거. 아, 멘탈 나가네. <laughs> 아, 개뚜벅이. 이거 뽑는 거에 유튜브에 가시면 있어요. 저 지금 올스킨 만들려고요. 보왕을 뒤를 잇는 올스킨 유저를 꿈꾸고 있습니다. 라이엇 호갱.
적을
라이엇 호갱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얘네 왜 서렌을 안 치지, 근데?
내 목표는 명확하지.
서렌을 안 쳐버리네. 대가리! 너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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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살살 다뤄줄게! 살살 다뤄줄게. 일로 와. 아, 진짜 뚜벅이. 진짜 뚜벅이. 아, 뚜벅이. 일로 와봐. 뚜바람이. 대가리를 그냥. 야. 야. 야! <laughs> 아, 화난다. 아, 이 뚜벅이. 쟤네 적 bottom 듀오가 아마 그거 같아. 듀오. 서렌을 안 쳐. 걔네 둘이. 둘이 잘하긴 한데. 아!
지는 거 아니겠지? 아, 그럼 역시 피지지. 아, 근데 지지 않겠지? <laughs> 왜 갑자기 불안해지냐? 끝내자. 어떻게 까러 가자. 뭔 바론이야. 그냥 끝내면 되는데. 아니,
실수하지 마.
이리 와. 까리.
압도적인.
뭐지? <laughs> 인장 있네. 대가리! 들어와. 들어와. <laughs> 이 새끼가 아까 이즈리얼. 아, 이즈리얼 너무 까불어. 매매해줘야 돼. 나이스! 서린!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